캘리포니아 대법원은 보렐로 판결에서 Borello Test를 확립했는데 이 테스트는 여러 요소를 고려하여 판단을 내리며 어느 하나에 해당한다고 employee로 분류되는 것은 아니지만 다른 요소들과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. 상세한 내용은 자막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캘리포니아에서 더 중요한 최근에 나온 판결은 ABC Test인데 캘리포니아 대법원은 ABC Test로 Independent Contractor를 분류할 수 있는 범위를 설정함으로써 IRS나 Borello Test보다 employee의 범위를 더 넓혔습니다. 먼저 contractor는 업무 수행에 있어서 고용주의 통제나 지시를 받지 않는다는 것으로 IRS나 다른 일반적인 노동법에서 논의되고 있는 종속적인 개념과 같습니다. 두 번째는 contractor의 업무는 employee의 일반적인 비즈니스 범위의 밖에서 그리고 employer의 외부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으로 이 부분이 다른 법주와 큰 차이를 보이는 지점입니다. 만일 이 부분이 문제될 경우 employee로 인정될 가능성이 현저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contractor는 관례적으로 독립적인 직종, 직업 또는 사업에 종사하여야 하는 경우여야 합니다.